앞서서 damped natural frequency, damped 시스템에 대해서는 exponential decay가 생기고 그 다음에 오메가 n이었던 게 오메가 다 d로 이렇게 바뀌었다라는 것을 배웠었는데요. 그럼 실제로 원래 이게 지금 이 회색으로 보이는 것이 그 damping이 없을 때잖아요. Damping이 있을 때는 어떤 shape일까요? 전반적으로 magnitude 줄어들 테니까 exponential 뭔가 shape을 가질 것이고 그러니까 점점 전반적으로 이렇게 점점 점점 이렇게 줄어드는 exponential term을 가질 것이고 frequency, natural frequency는 일단 바뀌었으니까 근데 일단 제타가 1보다 항상 작고 0. 얼마 이렇게 되고 그게 square가 돼가지고 루트 안에 들어갔으니까 영향은 미미한. 그래서 매우 주파수는 비슷한데 decay 된 것으로 나오지 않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envelope에 따라서 점점점 줄어드는데 이제 response는 비슷한. 그래서 damping이 0.2인 경우의 그림이 blue line이고요. Damping이 0.5인 경우가 red line인데 점점 damping 커지니까 당연히 decay는 더 급격하게 되고 여기다 보시다시피 이제 그 주파수가 주기가 좀 더 길어지죠. Damping이 크면 주파수가 좀 더 낮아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럼 왜 그럴까요? Damping이 크면은 점점 결국 얘를 slow down 하다 보니까 returning 하는, restoring 하는 그 속도가 늦어지겠죠. 그러다 보니 점점점 느려져서 frequency는 낮아질 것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앞에서 했던 거랑 비슷하게 parameter study를 해볼게요. Underdamped 시스템에 대해서 만약에 mass가 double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앞서 mass가 double이 되면은 주파수가 낮아졌었죠? 그러면 여기서는 주파수는 낮아지고 그리고 decay가 느려집니다. 왜 그럴까요? Mass가 증가하게 되면 inertia가 커지죠. Inertia가 커지면 상대적으로 되돌아가고 하잖아요. Restoring force에 있어서 되돌아 이제 느려지니까 주파수 느려지는 거 이해 가고요. 그 다음에 slow해지니까 damping force도 상대적으로 작아지겠죠. 왜냐하면 damping force는 속도에 비례하는데 느려지다 보니까 decay 되는 그 rate도 좀 적어질 것이니까 좀 더 천천히 decay가 될 것이고 그래서 relative damping effect가 전반적으로 시스템을 duration을 낮게 하고 decay는 그 decay rate 좀 magnitude가 좀 더 천천히 줄어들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stiffness가 2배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Stiffness가 일단 2배가 되면 시스템 일단 빨라질 것 같아요. 빨라질 것 같고 decay는 어떻게 될 것이냐? Decay rate는 좀 더 가파르게 decay할 것인지 좀 더 slow하게 될 것인지. 아, 저는 빨라지니까 시스템 빨리 왔다 갔다 하니까 왠지 에너지를 빨리 더 방출하게 돼서 이게 좀 더 급격하게 더 줄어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죠? 자, 그럼 예상이 맞았나 한번 보겠습니다.
시스템 response를 보면은 시스템 빨라진 거는 이제 예상대로 됐습니다. 이것은 좀 intuitive 하니까. 그런데 근데 지금은 그 response 줄어드는 게 거의 똑같단 말, identical 하단 말이에요. 같은 그 decay 선상에 있잖아요. 왜 이러지? 아, 물론 식을 보고 아, 여기 제타 오메가 n에는 저기 뭐지? K가 증가해도 뭐 cancel out 돼가지고 효과가 없어요라고 equation said so라고 해도 되지만은 이제 물리적으로 이해해 본다고 하면 저는 이제 그 decay가 되면 이제 이 부분이죠. 시스템이 vibrate faster 하니까 에너지를 빨리빨리 more frequently 잃어버릴 거니까 좀 더 decay가 빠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고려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MCK 시스템은 전부 상대적인 거예요. 그래서 그 mass absolute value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K랑 C에 물려 있느냐에 따라서 이 mass가 되게 가볍게 느껴지기도 하고 무겁게 느껴지기도 하는데 지금 이제 damping하고 그 K가 이제 있는 상황에서 damping은 같은데 이제 K가 stiff해지면 점점 이 뭐지 그 왔다 갔다 하는 그게 느껴지는 그 damping의 효과? 그러니까 같은 damping 가운데서도 되게 stiff해지면 그 똑같은 damp가 있더라도 그거를 좀 더 가볍게 느끼잖아. 다 상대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똑같은 C하고 M인데 mass가 무거워지면 상대적으로 C가 작아지게 느껴지는 것처럼 K가 좀 뭐 stiff해지면 같은 C 입장, C를 대하더라도 이게 좀 더 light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좀 에너지를 덜 잃게 된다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balance out이 돼가지고 결론적으로는 overall decay rate는 똑같게 된다. 응? 동일하게 된다. same 하게 된다라는 것이고요. 아, 내가 이 부분을 놓쳤구나. 여러분 먼저 이렇게 답을 낸 다음에 해석해 보셔도 되고 답 내기 전에 해석해 보고 아, 내 response 뭐가 틀렸는지 이렇게 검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만약에 mass하고 stiffness가 둘 다 더블이 되면 어떻게 될까 이런 상황인데요. 이제 damping이 있으니까 항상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MCK가 서로 이제 상대적인 건데 C가 고정된 상태에서 M하고 K가 다 커지면 전체적으로 C의 역할은 좀 상대적으로 작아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냥 전체적으로 damping이 작아지면 decay는 훨씬 느려지고 그 다음에 그 뭐죠? 주파수는 더 빨라지게 되겠죠. 오메가 제타가 상대적으로 작아지는 것이니까. 그리고 물론 이제 그런 다음에 이제 식으로도 뭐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제타가 0에서 0.2로 증가했을 때 예상한 대로 decay는 훨씬 작아졌고 주파수는 거의 변동이 없고요. 만약에 이게 이제 죄송합니다. damping은 똑같았고 이제 이게 mass가 1, 1에서 2, 2로 바뀌고 4, 4, 4로 바뀌면은 사실 거의 잘 보이진 않는데 생각보다 뭐죠? Damping, 그러니까 natural frequency는 제타가 너무 작으니까 기존의 M과 K의 ratio에 dependent하고 그게 같이 변하니까 크게 관련이 없구나. 뭐 이렇게 또 다시 해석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각 경우에 대해서 뭐 수식으로도 계산해보고 예, 그 response를 physically interpret 해보는데 frequency는 거의 변화, 아주 조금 변해, 조금 증가했고 decay는 이제 확연히 눈에 띄게 slow했는데 왜 그런 것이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어떤 상대적인 effective가 이제 약해졌기 때문이고 그러다 보니 이제 그 dissipation이 좀 더 slow해졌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를 increase 때, C를 increase 하면 당연히 더 빨리 감소하게 되고, 그 뭐죠? 그 속도는 더 느려지지 않을까요? 자, 그런 면에서, 예. 아, 그냥 찍은 것인데 거의 맞췄군요. 그래서 이제 그 decay ratio는 훨씬 더 빨라졌고, 그 다음에 그 더 느려지는 그런 response가 나올 것이고, 이제 점점 늘려가면 이제 1에 reach하면 이제 이 거의 critical damping까지 가게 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response랑 physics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면 좋겠죠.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이게 1이 아닌가? 네, 그 제타가 그렇죠. MCK가 1이면 1은 아니고 0.5일 때군요. 1이 됐을 제타가 1이 됐을 때는 이제 critical damping이면 shape이 이렇게 된다. 내려가는 거 없이 바로 이렇게 0으로 수렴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정리해보면 이제 그 원래 우리가 알고 있었던 second order differential equation에서 force가 없는 경우 free response라고 하죠. 또는 harmonic solution일 때 damping이 있고 없고에 따라 차이가 나는 것은 일단 그 exponential decay가 생긴다. 전체 response에 decay가 생기고 오메가 n이 이제 오메가 d로 바뀌어서 좀 더 그 주파수가 느려진다. 이런 거 정도를 아시면 되겠고요. 각각의 파라미터에 대한 어떤 변화를 이해하려고 할 때 그 좀 그냥 수식만 넣어가지고 이해하시지 마시고 아, 이게 말이 되나? 나의 intuition과 맞나? 그리고 내가 혹시 잘못 guess했으면 그게 어떤 포인트 missing했지? 이런 연습을 해보시면 아주 훌륭한 우리 기계공학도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